그 일수 갔다가 서머너 일수 가고.
나 아까 했던 분 스펙 나쁘진 않던데? 괜찮던데, 나름 나는.
음, 그 작업 잘 돼 있던데.
아, 아.
치명. 아씨, 그거 지금 쓰면 안 되는데. 오케이.
끝나고, 끝나고, 끝나고.
누나 봤어요. 치명.
말이
내려오면 치명.
정상.
아, 나 스킬 잘못 돌렸다. 큰일 났다.
돌진?
셋이 돌진. 셋이 다 센다. 오케이, 됐고. 찍어요.
알았어, 알았어.
찍어요, 안 찍어요?
오케이. 찍고. 다섯 시. 내려오면 치명. 아하, 우리 스나이퍼 또 땡기셨네.
예. 마음이 급해서.
치명. 저보고 있고. 찍어요. 돌진. 어, 조졌다.
막아서, 막아서. 제가 막았습니다.
내려오면 치명. 돌진. 찍어요. 소환.
오.
오, 무서워라. 어그로 나고.
밟고 가요, 이거. 그냥 치명. 먼저.
그죠?
자,
야, 이거.
자, 날개인가.
오케이. 저 무력 넣을게요.
아, 어디냐, 어디, 어디 보고.
어?
어딘 머리 봐야지.
아, 제가 알았어요.
아이고, 그래요? 아, 나 시계 방향으로 본다고.
뭐야, 어디 있어?
저 무력 돌려도 돼요?
여섯 시도 하나 있었는데?
이거 제가 보,
이건 내가 못 깨는데.
같이 스킬 돌려줄게,
저기 날개,
아,
그럼.
세 시, 세 시, 세 시. 아이고, 뭐야, 깨졌나?
치명. 팬들의 치명 떴죠?
예, 떴어요, 치명.
이거 얼마 떴어요?
내가
어, 딜이 왜 이렇게 안 나와, 근데?
모르겠어요.
원기옥 얼마 떴어요?
예?
원기옥 얼마 떴어요?
이백칠십육.
내려오면 치명.
방까지 죽어. 방까지 없고 아무것도 없고.
목소리가 안 들려요.
반각도 없고 암수도 없다고.
아,
뭐죠? 밑으로 뺄게.
아, 그러네. 반각이 없네. 음, 반각도 없고.
아니, 반각이 없는 건 아는데, 지금 이, 이 조합이면은, 아, 사십만 뜨기 힘들겠다.
음,
뭐가 사십만 뜨기 힘들어요.
아, 기술 중에 방청객 같은 거.
그래도 강특물약 먹고 딜하면은 꽤 오를 텐데.
지금 얼마나 떠요? 펜일 틱당?
보진 않았는데 거의 틱당 거의 오십만씩은 뜰걸요? 무조건?
그쵸.
몇 폭발이 한 팔십만, 백만 정도 뜨고.
다른 거 확인. 쓸게요.
요즘 딜을 잘 안 봐갖고 몇 뜨는지.
꼬리 갈게요, 이따가.
기공 받았어요.
아, 회오리.
들어가요.
갑시다.
그 자리 그대로. 우리 삼 초.
오, 씨.
살려면 어쩔 수 없었다. <laughs>
파란 거 확인. 로보크 십오 초.
음.
황금 확인. 저희 쓸게요. 오케이, 부식 확인.
제발!
배마 아홉 시. 돌진. 치명. 중앙에.
방금 맞았는지 모르겠대.
맞았을 것 같은데. 어, 맞았을 거예요.
모자. 가자마자 백점 하나 뺄까요?
갑시다.
네.
장기술만. 장기술만. 오케이.
아이, 맞아, 맞아.
내려오면 치명. 아, 나와, 이.
나와요.
어, 하나, 하나.
와, 회오리 씨.
와, 진짜.
존나 무서워. 갈렸죠?
배우리 때문에 돼지겠네.
돌진.
이제, 아, 빼야 되는데, 이거.
아, 약간 뺄게요, 이따가. 나왔어요.
아.
제가 열 시 들어가.
요리!
내려오면 치명.
아야.
몸에 분하고.
봤어요.
아.
같이 돌려줄게요.
네, 돌렸어요.
오케이. 찍어요. 내려오면 치명.
현상.
마지막 소환일 듯. 어우, 새끼 좀.
오씨. 저랑, 가- 저랑 자리 바꿔요.
음, 오케이.
내 쪽에 노란색 하나.
저쪽에 두 개.
내 쪽에 노란색 둘.
배마 알아서, 배마 알아서.
나 살짝 부족할 것 같아.
기공, 기, 기공님 열두 시
다섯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가주세요. 기공님 열두 시. 기공씨, 기공님 열두 시.
아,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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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열두 시요?
치명.
기공님, 공격 왜?
원경 안 써.
죄송해요. 아, 건강 좀 늦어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나 사십오만씩 뜨네.
치명 떴는데도 그럴걸요?
예. 아마, 일단 뭐 지금 조합이, 예, 반각이랑 뭐 이것저것 없으니까.
반각 없는 게, 반각 없는 게. 어우, 야.
아, 씨.
네요.
기공,
가라. 오지 마라. 회오리 옆에, 회오리 옆에 오면 바로 도망갈 사람이.
<laughs> 그러니까.
음.
파란 거 확인. 좀만 땡기고. 쓰고.
보세요.
대가리하고 떼죠.
나 생각해보니까 보아나니 목소리 처음 들어보는데?
처음 들어본다고?
어.
네, 지좀 받은데.
야, 회오리 있어.
아, 피하는 거 보소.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포션 하나 마셔야겠다, 근데 나.
고해니까 이따 먹으면 되지 뭐. 파란 거 일단 확인.
정가 쓰고. 정가인.
슬슬 내려갈 준비해요.
요 근래 상태가 안 좋아서 그냥 고, 정가 쓰고 있어요.
대만님 팔았어.
우리, 우리 쪽에 떴어요. 우리 쓸게요.
아, 회오리, 회오리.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아, 선생님!
아, 회오리.
그냥 해, 해야 돼. 믿고 해야지. 막고 있어요, 나, 이불로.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 진짜 내 회오리한테 너무 많이 맞는다. 원격 던질 때마다 난리네, 진짜.
사고 조심. 터져요. 중앙에 떨어지는 거. 내려오면 치명. 사고 어디야?
대상. 대마. 그 자리 그대로.
열한 시.
뭐죠?
무적.
죽을 때가 됐는데.
음.
이제 슬슬 죽을걸요?
딜이 안 되긴 안 떠.
오, 씨.
오, 암살 시도였어, 방금.
<laughs> 나 조용히 있었잖아, 그래서.
하자마자 치명. 치명.
열두 시 조심.
어레기. 치명 안 돼요, 내려오면은. 사고 어디에요? 오케이, 위에 확인.
아, 회오리. 잠깐만, 회오리. 아!
사고 세 시.
아, 진짜, 씨.
아, 씨, 회오리.
패턴 좀.
구슬 나와요. 구슬 나와요, 구슬.
오케이.
여섯 시 구슬 나왔어요.
아홉 시 많고.
아, 위에, 위에.
깼어, 호커 깼어, 호커 깼어.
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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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내려오면 치명.
오케이.
일곱, 어, 나이스.
오케이.
아, 나 진짜 회오리 때문에 물량 너무 많이 먹었네.
오디님, 이번에 크리 몇 번 떴어요?
다 떴어. 아니, 그러니까, 저 중간에 부파 때, 부파 때 빼고 다 떴어요. 부파 때는 떴는지 모르겠어. 맞았는지도 모르겠어요.
부파 때는 치명 버프가 못 들어갔죠. 그러니까 늦게 써가지고.
아마 부파 때 안, 안 맞았을라나?
맞았, 마, 맞은 것 같은데, 내가 봐도.
아, 부파 때 맞았어.
수치가, 숫자가 안 뜨더라고요. 제가 좀 너무 밑에 있어가지고. 한번 볼까요? 확인해 볼 수는 있는데.
고생하셨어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들 했어요.
알았어요.
백구님은 바로 가시죠.
어, 아, 가죠. 공병호 수학 다 했어요?
네.
수학 다 했지요.
오케이.
물약 하나 남았네. <laughs>
나도 물량 하나 남았어.
아, 회오리 진짜.
일단은 저는 길드 디클 가볼게요.
오케이.
예, 고생하셨어요.
예, 고생들 하셨습니다.
네, 수고했어요.
예. 아, 수월하게 클리어했다. 음, 다들 잘하시니까, 음, 좀 수월하게 클리어가 되네.